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분명히 라디오스타에서 하이텐션 포즈 네, 배우고 오셨거든요. 자, 들어오시면서 아, 이렇게 들어오는군요. 아, 이런 느낌이었군요. 좋습니다. 이시안 씨의 포토 타임입니다. 네. 아, 얼마 전에 파리 패션위크도 다녀오시고 또 엘에이에서 의류 브랜드 모델로도 촬영을 하시고 바쁜 나날을 보내고 계시죠? 이시안 씨의 포토타임. 하트 좋고요. 볼하트도 좋고요. 오른쪽도 끝까지, 네, 왼쪽도 끝까지 포토타임. 이시안 씨가 야당에 함께 해주셨습니다. 볼하트 좋습니다. 네, 이시안 씨의 네, 만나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니, 이 영화 지금 다들 너무 기다리고 계시더라고요. 어떠실 것 같으세요?
아, 딱 이제 음, 너무 기대하는 영화였고요. 지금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잘 보도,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당의 그 응원 메시지를 한 줄로 좀 부탁을 드려도 될까요? 한 줄, 한 줄로. 네. 뭐 야당은 이렇다. 뭐 야당은 이럴 것이다. 이렇게 한 줄로 부탁을 드려도 될까요?
야당은 핫하다.
핫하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왼쪽으로 퇴장을 하시겠습니다. 아, 모두 다 알고 있군요. 맞습니다. 이 영화 핫합니다. 자, 이 다양한 매력으로 프로그램의 분위기 메이커 역할을 톡톡히 하고 계시죠? 김민설 씨의 포토타임 가져보겠습니다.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겠어요? 네, 솔로지옥 포에서 만나봤죠. 아, 이분의 그 솔직한 매력. 네, 야당에서도 매력 포철입니다. 중앙 바라봐 주시겠어요? 중앙. 볼하트 좋고요. 좋습니다. 자, 오른쪽도 끝까지 바라봐 주시겠어요? 오늘은 정말 짠 듯이 블랙인데요. 극장룩 야당 볼 때 검정색인가요? 네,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민설 씨. 네, 고맙습니다. 이 영화 어떤 기대 갖고 오셨는지 궁금한데요.
어, 일단 너무 또 멋진 배우분들이 나오는 영화라서 또 재미, 재밌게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하고 왔어요. <laughs>
이 영화에 가장 기대되는 포인트가 있으실까요? 뭐 액션도 있고 뭐도 있고 되게 많거든요.
어, 액션이 가장 기대되는 부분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 관전 포인트까지 뽑아주셨습니다. 민설 씨 고맙습니다. 네, 왼쪽으로 퇴장을 하시겠습니다. 자, 민설 씨에 이어서 이번에는 김혜진 씨를 소